4월 13일까지입니다. 이번 선거에 당선되신 국회의원들은 국회의원의 임기는 4년으로 국민의 알 권리를 쉴드 팩스는 9개는 모두 폐기를 했고 새롭게 제작된 2014년부터 사용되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제20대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3월 2일 투표지 분류기 등에 대한 1차 보안자문위원회의를 위원회 대회의실에서 개최했습니다.
선거 보안자문위원회
신형
이날 회의는 먼저 9명의 자문위원에게 위촉장이 전달됐고 김대년 선관위 사무차장의 인사말이 이어졌습니다.
위원으로 위촉함. 잘 가시기 바랍니다. 다음.
선거관리 절차 등을 자세히 설명하고 의견을 수렴하여 한 점 의혹이 없는 선거관리를 하기 위해서 보안자문위원회를 이제 구성 운영하게 된 것입니다.
김대년 사무차장은 선거관리에 있어 한 점 의혹이 남지 않도록 자문위원의 역할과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우리 위원회는 보안자문위원회에서 제시한 의견을 면밀히 검토하여 정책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따라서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객관적 시각에서 문제점과 개선 의견을 적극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칼에 넣어놓은 상태로 그걸 배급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회의에는 정당 추천으로 새누리당과 더불어민주당, 국민의당과 정의당에서 4명의 자문위원이,
보니까는 개념은 하고 계실까 믿고 있고요. 기계를 2중, 3중으로 이제
363개 선박이고요.
일반위원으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이동규
참여는 40여 명의
안내고 홍보하고 사실관계가 유권자들이
선거국장과 신종원 서울 YMCA 시민사회운동본부장 등 5명이 참여했습니다.
저희가 보고 정리하는 작업이
이날 간사는 신민 선거
이번에부터 도입을 해서
신청하고 펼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1과장이 맡았습니다.
보안자문심사위원회는 투개표 주요 사무와 보안체계 등에 대하여 각 정당, 시민사회단체, 그리고 관련 학회 등의 전문가가 참여하여 자문과 검증을 받음으로써 투개표와 관련된 근거 없는 의혹을 방지하고 공정성과 투명성을 제고하고자 설치 운영하고 있습니다. 위촉된 위원님들에 대한 위촉장을 수여하고 투개표 절차와 장비 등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드리고자 마련하였습니다.
선거구는 의왕시, 과천시.
그리고 현황 보고와 시연이 있었는데 투표지 분류기를 이용한 개표 절차에 대해 소개하고 직접 시연 후 토론을 갖기도 했습니다.
그다음에 화면에 보면 그 진행 시간도 나오게 되고요. 여기는 지금 선박이라고 보고요.
그 밖에 선상 투표에 있어 쉴드 팩스 절차에 대한 소개와 시연도 있었습니다.
조정했다고 보고. 이렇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팩스를 가지고 투표용지를 전송하고
앞으로 자문위원들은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객관적 시각에서 각종 선거 관련 이슈에 대해 자문 검증하고 개선 의견을 적극적으로 개진해 나가게 됩니다.
4월 8일 날 9일 날 선거인들이 전국
직원대로 하겠습니다.
NEC 뉴스 조주은입니다.